네, 흔히들 아름다움은 시간과 함께 사라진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정말 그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이리스타 수소 미스트와 함께라면 우리의 아름다움도 다시 활짝 필 수가 있습니다. 우리의 몸에 수분이 칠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피부가 먹는 물부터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그래서 더더욱 주목해야 할 상품, 수소 건강 솔루션 기업에서 나온 이리스타 수소 미스트입니다.
맞습니다. 이 수소 미스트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가 바로 활성산소 때문인데요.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생기는 그 활성산소가 세포 곳곳을 공격해서 만병의 근원이 되고 또 노화의 주범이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런데 수소가 산소를 만나서 이렇게 탁 물을 만드는 그 특성을 이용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니까 이게 또 굉장하더라고요.
어,
이런 기능 때문에 엠비씨 기분 좋은 날 물특집 방송에 제품이 소개돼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어요.
와, 저 그 방송 봤잖아요.
보셨군요.
네, 그래서 그 수소 미스트가 어디 거지?
<laughs>
이러면서 막 찾아본 게 바로 이겁니다.
아,
저는요, 이게 정말 신기했던 게 화학 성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.
네. 그게 가능해요?
그 가능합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아,
자, 이 용기를 보시면요, 수소수 제조기입니다. 여기다가 우리가 먹는 생수 있죠. 그 생수를 이렇게 또르르르르, 예, 그냥 우리가 먹는 생수예요.
네, 일반 생수예요?
넣고 그냥 삼십 분만 딱 놔두시기만 하시면 특별한 물 수소수 미스트가 되는 겁니다.
아,
여기 보시면 알록달록 너무나 예쁜 구슬들이 보이실 거예요.
아,
이 구슬들이 세라믹, 실버, 토르말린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들이 막 수소이온하고 음이온하고 막 만들어주면서 내 피부 건조해요?
아, 네.
그러면 촉촉하게 해주죠. <laughs> 그리고 우리 아이 아토피 있어요. 아니면 우리 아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여드름이 자꾸 올라와요. 그러면은 뿌려만 주세요. 그러면 이게 soothing 효과가 있어서 착 잠재워줄 거고요. 그리고 내 속 피부 안까지 촉촉하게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이건 더 좋아하실 겁니다. 정말 경제적인 게 이게 한번 쓰시고 나서 휴지통에다 버리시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다시 생수를 붓고요. 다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무한 반복이 가능하신 거예요. 일 년 동안.
와,
너무나 대단하죠.
정말 경제적인데요?
그쵸. 그래서 다시 미스트를 사러 갈 돈으로 우리 아이 맛있는 거 사줄 수가 있는 거고, 머리를 한 번 더 예쁘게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
네. 너무 착하다.
이게 바로 스마트 쇼핑인 거죠.
그렇죠. 이게 정말 믿을 수 있는 게요. 요 구슬들이 엔에스에프, 미국의 국제위생안전기관의 인증을 받았어요.
아, 그 엔에스에프요?
네, 이거는 그 미국의 깐깐한 인증을 받았고 국제적인 공인을 받았다는 얘기라 요 안에서 수소가 마구마구 나오는 거 믿고 사용하실 수 있죠.
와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그 까다로운 미국에서 인증을 받았다니까 정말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는요, 일명 the first mist라고 부릅니다.
퍼스트 미스트.
음, 제가 일어나자마자 건조할 때 뿌리는 게 이 아이.
뿌리고
그리고 화장 전에 화장 잘 받으라고 뿌리는 게 또 이 아이.
또 뿌리고. <laughs>
<laughs> 저 지금 메이크업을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뿌리고 있죠. 그런데도 전혀 번짐이 없어요.
네, 그러네요.
그죠? 보이시죠? 자, 이만큼 입자가 곱다는 거고 분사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겁니다. 저 이거 뿌리면요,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안개가요, 마치 내 피부에 싹 내려앉으면서 피부에 수분을 팡팡팡팡 막 넣어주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.
아, 팡팡팡. <laughs>
그만큼 입자와 분사력은 정말 대단하다는 겁니다.
그런데 이게 다른 기능, 다른 데도 사용하실 수가 있다 그래요.
아, 그래요?
예, 이 안에 요, 어, 요 구슬 안에 음이온이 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음이온 살균력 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. 뭐 공기청정기에도 넣고 가습기에도 넣고 다들 그러잖아요.
음, 맞다. 네.
그 이 음이온으로 이제 우리 필요한, 살균이 필요한 곳에 뿌려주시면 살균이 됩니다.
어, 음.
뭐 칫솔이나 면도기, 또 주방에 도마, 칼, 뭐 식기세척기 뭐 이런 데 구석구석 다 뿌려주시면은 살균이 돼요.
와. 와, 그래서요, 저는요, 화초를 길러요.
아, 네.
여성스럽죠?
어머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는 화초를 그렇게 열심히 기르는데도 불구하고 진드기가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
맞아요. 진드기는 어쩔 수 없어요.
음, 그럴 때마다 이렇게 뿌려주면은 진드기가 싹 없어집니다.
아, 맞아요. 그 집안에 키우는 화초에 벌레 죽이는 약 함부로 뿌리면 꺼림칙하잖아요.
맞아요.
그런데 수소 미스트는 독성이 전혀 없죠.
음, 맞아요.
마음껏 안심하고 뿌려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또 저는 입안 텁텁할 때 그때 사용을 합니다. 왜 아무리 입냄새 없다 해도 조금은 사람인지라 약간씩 나요.
아, 맞아, 맞아.
게다가 저희같이 말 많이 하는 직-, 직업은 정말 구취제가 필수예요. 근데 이거 뭐 방부제 들어갔죠, 화학물질 들어갔죠, 참 입에 뿌리기 좀 그렇다 하실 텐데 얘는요, 무독성, 무향료, 무방부제 다 무, 응, 산무, 순수한 물 내 눈으로 내가 직접 넣은 거잖아요.
음, 음. 와, 산무! <gasps> 음.
안심하고 입에 마음껏 뿌리셔도 냄새 제거에 효과 있고요. 게다가 이거 목 좀 부었다 할 때는 깊이 뿌려주세요.
어, 맞아.
그러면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우리 저희 같은 경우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목이 부을 수가 있거든요. 컨디션이 안 좋다 보면.
네, 감기 기운 있거나.
어, 맞아요. 그럴 때마다 저는 입에다가 딱 뿌려주면은 그 다음날 쌩쌩한 거예요.
맞아요. 그 살균 작용 때문에 네.
음, 방송이 더 잘 돼요, 저는.
가라앉혀주죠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그리고 이건 에어컨이나 차량용 에어컨에 사용해도 참 좋아요.
촬영해도요.
네, 그 여름 돌아와서 딱 처음 에어컨 켰을 때 꾸리꾸리한 냄새 아시죠?
와. 음, 맞아, 맞아. 너무 싫어.
그게 미생물이 죽어서 생기는 냄새래요.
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키는 순간 공기 중으로 이 세균들이 막 뿜어져 나와서 우리 코로, 입으로, 폐로 들어가는 거예요. 안 되잖아요.
세상에나. 안 돼요.
음이온 살균을 이제 직접 칙칙 뿌려서 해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정말 다재다능하네요.
그렇죠. 안티에이징 되죠. 피부 보습 되죠. 살균 작용까지 합니다.
와, 정말 이리스타 수소 미스트와 함께요. 피부의 아름다움도 같이 가꾸실 수가 있고 우리 가족들의 건강까지 챙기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